책 추목에서 112번째로 읽어드리는 책은 A.W. 토저 목사님이 쓰신 성령님입니다. 규장에서 출판되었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성령 충만을 간절히 원해야 한다. 당신은 진정으로 성령 충만하기 원하는가? 만일 그렇다면 당신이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있다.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당신의 영이 아닌 다른 영에게 사로잡히는 것이다. 이 다른 영이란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시다. 이 영은 지극히 온유하신 예수님의 영이시다. 온유하고 거룩하고 자유로우시다. 지혜로우시다. 이 영은 하나님의 마음처럼 사랑으로 가득하시다. 이 영이 당신을 사로잡는다는 것은 그분이 당신의 삶의 주인이 되신다는 것이다. 당신은 이런 성령님이 당신의 삶의 주인이 되시기를 진정으로 원하는가? 성령님은 예수님을 영광스럽게 하시기 원하신다. 이 일을 위해 우리의 생각 안에 거하신다. 그러므로 우리의 더러운 생각들을 좋아하지 않으신다. 우리는 우리의 더러운 생각으로부터 자유하기 위해 십자가 앞에 완전히 무릎을 꿇어야 한다. 죄에 대하여 죽어야 할 뿐만 아니라 의에 대해서도 죽어야 한다. 우리는 내세울 만한 의가 하나도 없으며 우리의 죄를 더 이상 짓지 않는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우리가 우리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질 때 성령님의 강력한 기름 부음이 임할 것이며 우리는 우리가 희생했던 것보다 무한히 더 많은 것들을 받게 될 것이다. 신약시대 이후로 많은 사람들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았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 성령님을 사랑하고 그분과 교제를 나누었다. 거룩한 삶을 살았고 열심히 봉사하여 성령의 열매를 맺었다. 우리도 그들처럼 되어야 한다. 체험을 통해 아는 것이 지식을 통해 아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들이 있다. 죄를 깨닫는 것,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갈망, 영원한 가치들을 추구하고 싶은 강력한 욕구, 죄에 대한 강한 혐오감, 죄악의 가증스러운 손아귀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선행적 은혜 때문에 가능하다. 성령님이 우리 마음속에서 일하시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은 자신이 기독교의 매우 중요한 교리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하나님의 진리를 갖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반드시 그런 것만은 아니다. 성령님이 계시지 않으면 진리도 없는 것이다. 아무리 머리가 좋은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신비 앞에서는 바보처럼 되어버릴 수도 있다. 성경이 기록되기 위해서 성령님의 감동이 필요했듯이 우리가 성경의 진리를 깨닫기 위해서도 성령님의 감동이 반드시 필요하다.
예수님께서조차도 위에서 주지 않으셨더라면 우리가 깨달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다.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은사는 하늘로부터만 주어진다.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완전히 다스리신다는 의미이다. 하나의 인격체가 어떻게 다른 인격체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 예수님은 말씀하셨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이 말씀을 주셨다. 쇳조각을 불에 넣고 석탄을 넣어 더 세게 불을 일으키면 쇳조각이 불 안에 있을 뿐만 아니라 불이 쇳조각 안에 있게 된다. 처음에는 서로 다른 물질이었는데 서로 속이고 상호 침투하여 불과 쇳조각은 결국 하나가 되는 것이다. 불의 강력한 역사를 통해 쇳조각은 이전에 단단했던 그 몸이 부드럽게 변해진다. 성령님의 내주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체험을 할 때 우리가 완전히 변화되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 인간에게 자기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다는 핑계로 하나님의 능력이 무한한 인간에게 임할 수 없다라고 주장하기까지도 한다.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능력과 은혜로 충만케 하실 수 있음을 믿어야 한다. 죄 가운데 살기를 원하면서 황홀한 감정적 영적 체험을 추구하는 것은 자기 기만이다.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것이다. 우리는 너희는 거룩하라 라는 말씀의 액자를 벽에 걸어두고 좌우명으로 삼는 것으로 끝내서는 안 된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반드시 지키라고 주신 명령이다. 높은 종교적 수준에 오른 사람이라도 자신도 모르게 자기 자신의 인생의 주인으로 살고 있다면 그는 성령 충만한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수동적으로 동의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적극적으로 선택하는 것이다. 그러한 변화를 이끌어내실 수 있는 분이 인격체이신 성령님이시다. 성령님은 인격체가 갖는 모든 속성과 능력과 모든 것을 소유하신 분이시다. 그는 삼위 하나님의 한 분이시면서 독립적 인격체로서 지성, 감정, 의지, 지식, 동정심을 가지신다. 보고, 듣고, 사랑하고, 생각하고, 말하고, 희구할 수 있는 능력이 그분에게 있다. 인격체이신 이 성령님을 당신의 마음에 모시고 살아라. 그리하면 성령님과 가슴 설레는 살아있는 교제를 나눌 수 있을 것이며 이제까지와는 전혀 다른 삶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신비로운 체험, 깊은 영적 교제, 순수함, 능력을 맛본 적이 언제였는가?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고 느끼는가? 승리하는 생활을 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고 느끼는가? 이러한 일이 반복될 때 그리스도인이라고 할지라도 영적 고독을 경험하게 된다. 내면의 고독이다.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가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을 이런 내면적인 고독의 장소로 하나님이 이끄신다. 정신적 어두움, 마음의 공허, 그리고 영혼의 고독으로 가득 차다. 그러나 명심하라. 조금 있으면 이곳으로 눈부신 햇살이 쏟아져 들어온다는 것을. 오 하나님이시여, 그 햇살을 기다릴 줄 아는 지혜를 허락하소서. 하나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그분의 도우심을 바라며 그분의 임재 앞으로 나와 정신과 육체의 활동을 중단한 채 고요히 그분을 기다린다는 것을 의미한다. 고민하는 그리스도인이여, 생각하기를 멈추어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민하는 것을 중단하고 문제 자체를 하나님께 완전히 맡겨보라. 성령은 언제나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신다. 천지 창조 전 이 세상을 품에 안고 준비하고 계셨다. 자신의 은사들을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셨다. 새로운 일들을 시작하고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 성령님은 성부와 성자와 동등하게 경배를 받으실 만한 분이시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한 생명이다. 회개하고 믿으면 된다. 자신을 버리면 된다. 변명하지 않아야 한다. 마땅히 죄인임을 인정하면 된다. 성령 강림은 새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어야 한다. 여기서 새 시대란 성령의 부어주심이 계속 이루어질 새 시대를 의미한다. 왜 초대교회처럼 지금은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는 신자와 교회가 별로 없는 것일까? 우리의 감정이 신앙생활에 영향을 미칠까봐 두려워하는 마음 때문이다. 감정과 신앙을 서로 모순된 것으로 보지 말라. 신앙은 감정을 낳는다. 신앙 없이 감정을 느낄 수도 있지만 감정 없는 신앙은 온전하지 못한다. 믿음은 살아서 이글이글 불타는 신앙이다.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하는 신앙이다. 믿음으로 성령을 받았다고 말하면 성령을 받았다고 인정해 주어야 한다. 하지만 세례를 받고 그 세례를 통해 성령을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는 모르지만 그 시험 준비를 시작할 때 모습과 끝난 후의 모습이 너무나 다른 것은 우리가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다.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우리는 비로소 진리를 알 수 있다. 지식을 알므로써가 아니라 그 지식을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한다. 예수님 당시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야 비로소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었다. 우리에게는 부흥이 필요하다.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부흥이 필요하다.
이렇게 될 때 우리는 자기 희생도 개의치 않게 될 것이다. 정말 겸손한 사람은 자기 안에서 선한 것을 찾으려 하지 않는다. 자기 안에서 선한 것이 발견되지 않는다고 해도 실망하지 않는다. 자신의 기대에 부응하는 삶을 살기 위해 발버둥쳐야 한다는 거부감에서 해방을 받으라. 그리고 로렌스 형제처럼 이렇게 말하라. 하나님, 저를 혼자 버려두시면 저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넘어지는 것을 막고 잘못된 것을 고치셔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육체의 소욕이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이 육체를 거스르기 때문에 서로 적대적이다. 규칙적인 종교생활을 소홀히 하지 말라. 규칙적으로 기도하고 규칙적으로 헌금하고 규칙적으로 봉사하고 교회에 출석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성령님을 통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올바로 사랑할 수 없다. 성령님으로부터 흘러나오지 않는 사랑은 진정한 영적 사랑이 아니다. 그런 사랑으로는 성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가 없다. 우리가 인간적인 최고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을 그리스도께 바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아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사랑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으로부터 흘러나올 때 비로소 우리는 그리스도를 올바로 사랑할 수 있게 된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는 분도 성령님이시다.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에는 경외심이 있다. 또한 공손한 태도가 있고 자신을 낮추는 비하가 있다. 왜 우리는 예배를 드리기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는 착각에 빠져 사는가? 하루 종일 매춘부처럼 육신적이고 세상적으로 살다가 한밤중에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된 사람도 있다고 가정해보자. 이런 사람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감히 기도드릴 수 있을까? 죄악 속에서 사는 사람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고 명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까? 하나님은 아무리 부족한 사람이라도 자신을 의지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도와주시고 사용하신다. 자신이 아무리 하찮은 존재처럼 보여도 결코 낙심하지 마라. 신앙은 보고 배우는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 가운데 행하라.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울 때, 오순절에 임한 사랑의 불이 우리의 지성 안에 거할 때 비로소 우리는 안전하다. 성령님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사치품 같은 분이 아니시다. 그분은 한 세대 한 명의 호합한 그리스도인들을 만들어내기 위해 때때로 장식품으로 등장하는 그런 분이 아니시다. 하나님의 모든 자녀에게는 성령님이 필수품 같은 분이시다. 자신에게 절망한 뒤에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에게는 절망이 약이 된다. 이런 절망은 우리 마음속에 숨어있는 가장 강력한 적들 중 하나를 멸할 뿐 아니라 보혜사가 개입하지 않으시도록 우리의 영혼을 준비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성공이란 벌레가 숨어있는 사과와 같다. 성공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더 소중한 존재로 생각하시는 것이 아니다.
이 세상에서 더 가치 있는 인물이 되는 것도 아니다. 아무리 많은 군중을 모으고, 아무리 많은 사람들을 교인으로 만들고, 아무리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고, 아무리 많은 성경을 보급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낼 수는 없다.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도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요한복음 3장 17절 말씀. 신앙적 기쁨은 자주 누리지만 그에 상응하는 의로운 생활이 뒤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스스로 속이는 것이다. 거룩함을 추구하지 않으면서 단지 행복만 추구하는 것은 용납될 수가 없다. 인기에 영합하는 종교는 반드시 실패한다. 인기에 영합하는 종교는 인간의 부패성을 지적하고 하나님의 엄격하심을 말하는 교리를 부분적으로만 받아들이고 판매한다. 죄는 용서받을 수 있는 연약함이며 하나님은 우리의 죄에 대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신다고 한다. 이 종교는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의지하기를 원하실 뿐이라고 가르친다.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복은 현재적이면서도 미래적이다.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 자신의 사랑을 그리스도인들에게 무한히 부어주시려고 한다. 교회가 어떤 사람을 억지로 그리스도인으로 선포한다고 해서 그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아니다. 그는 오직 중생을 통해서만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 성령님이 그의 안에 거하실 때 그때에만 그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다. 성령님에게서 난 것만이 영이다. 아무리 많은 고위 성직자들이 나서서 애를 쓴다 할지라도 육을 영으로 바꿔놓을 수는 없다. 학습문답, 세례식, 성찬식, 신앙 고백 같은 것을 전부 동원한다 할지라도 육을 영으로 만들지 못한다. 아담의 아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바꿀 수 없다. 그러니 성령 충만을 간절히 구하라. 오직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영에 속한 삶을 살던 우리가 영에 속한 사람의 삶을 살 수 있게 되기 때문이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기 때문에 생각에 따라서 우리의 기분과 대화와 관계와 삶이 달라진다. 평안의 생각, 긍휼의 생각, 자비, 친절, 사랑의 생각을 하라. 하나님에 대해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라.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서 생각하라. 우리가 성령님을 더욱 깊이 알려고만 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다스려야 하며 우리 마음이 온갖 종류의 더러운 짐승들이 우글거리는 밀림으로 변하도록 방치해서는 안 된다. 성령님과 동행하라. 깨끗한 마음을 가지라. 책 추목이었습니다.